오늘날 우리가 지키는 대강절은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인류를 구하러 처음 오셔서 구원의 첫걸음이 되신 것과 함께 또한 부활하셔서 앞으로 있을 심판의 재림의 주로 오실 그날을 기다리는 의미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근데 지금은 이제 오늘 이 시대는 뭐예요? 초림의 주님을 기다리는 거예요? 아니요. 초림의 주님 이미 오셔서 그래서 이제 공생애를 다 마치시고 때가 돼서 어, 십자가를 지시고 과거 현재 미래 온 인류의 죄를 다 짊어지시고 골고다 언덕에서 어, 십자가에 달려 물과 피를 다 쏟으시고 죽으셨어요. 어, 세례 요한이 고백한 것처럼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이로다. 단 한 번의 어린 양의 희생으로 구원이 완성된 거죠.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멸망치 않고 구원을 받는다. 이제는 그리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장사한 지 삼 일 만에 부활하시고 그리고 이제 사십 일 동안 계시다가 승천하셔요. 그리고 말씀하셔요. 너희가 본 대로 내가 다시 오마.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우리는 누구를 기다리는 거예요? 우리는 이제 다시 오실 심판의 주, 재림의 주님을 지금 기다리는 거예요. 언제 올지 몰라요. 그날과 그 시는 아무도 모른다 그랬어요. 예수님 당신도 모른다 그랬어요. 어린 양 재림의 주로 오시는 예수님도 모른다 그랬어요. 누구만 아신다? 아버지만 아신다. 그러니까 이 시대는요, 그래서 깨어 있어야 돼요. 저와 여러분, 지금 우리가 사는 시대가 지금 사실은 마지막 때예요. 마지막 때. 주님 오실 때가 머지않은 때. 그러니까 이때 정신 차리고 깨어 있어 근신하며 주님 맞을 준비해야 돼요. 그래서 이 성탄절을 맞을 때마다 우리는 늘 신앙의 옷깃을 다시 한번 예, 옷깃을 여미고 내가 하나님 앞에 올바로 사는가. 그래서 다시 오실 재림의 주님을 사모하며 기다리는 그런 깨어있는 절기다. 그런 점에서 대강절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대단히 의미 있는 날이며 중요한 절기임을 깨달아 믿음의 옷깃을 여미고 기다려야 할 절기인 줄로 믿습니다. 초림의 주님으로 이 세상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묵상하며 다시 오실 재림의 주님을 맞이하기 위해서 욕심을 버리고 성결한 삶 속에 지극히 겸손한 삶의 자세로 기다리는 절기가 대강절 혹은 대림절입니다.
성탄절의 목적이 뭡니까? 기념하는 거예요. 기념. 예, 이것은 예수님의 탄생을 즐거워하며 감사하고 기뻐하는 것입니다. 십이월 이십오일, 이십사일 크리스마스 이브, 이십오일 성탄절, 그리고 이제 연말 연시 뭐 이렇게 돼가지고 완전히 들떠서 이, 이 한 해를 이제 보내는 모습들을 봅니다. 그리고 이 성탄절 즈음 연말 연시 때 되면요, 뭐 방송으로부터 시작해서 또 그냥 예, 온갖 죄들을 다 짓는 게 이 즈음이에요. 이 즈음, 이 시기. 그러니까 본질을 모르고 산다는 것이죠. 본질을 모르고 어, 이 절기, 이 성탄절을 보내는 거예요. 뭐 세상 사람들은 그렇죠. 뭐 하나님 믿지 않으니까. 요즘 사람들은 성탄절의 주인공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없고 오직 연말연시 육신의 정욕에 사로잡혀 즐기는 그런 계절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성도들마저도 그렇다는 거예요. 성도들마저도 성탄절을 해마다 십이월이면 찾아오는 반복되는 행사처럼 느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가 느끼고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중요한 사건이 바로 성탄절, 크리스마스죠. 그러므로 그저 분주하게 지내다가 얼떨결에 맞는 크리스마스가 되어서는 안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 의미를 온전히 깨닫고 기념하며 즐거워하기 위해서 사 주 전부터 준비하는 마음으로 성탄 메시지를 이제 전하는 것입니다. 왜 크리스마스를 기념하는 것입니까? 왜냐하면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천사들이 지금 말씀하고 있어요. 그 기쁨의 좋은 소식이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기쁨의 좋은 소식이 도대체 뭔가? 성탄절의 좋은 소식을요, 세 가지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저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에요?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다. 성경에서 우리에게 가장 잘 알려진 말씀, 그러면 아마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일 것입니다. 뭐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성경 육십육 권 구구절절이 다 생명의 말씀이고 정말 존귀한 하나님의 말씀이죠.
그 중에서 한 구절을 택하라 그러면 아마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을 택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이 말씀이요, 이 말씀이 오늘 천사가 첫 번째 크리스마스에 전해 주었던 기쁨의 좋은 소식의 본질이라는 거예요. 천사가 지금 전하는 메시지가 뭡니까? 예? 너희에게 기쁨의 좋은 소식을 전할 것이다. 그 기쁨의 좋은 소식이 뭐예요? 이 땅에 누가 탄생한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탄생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그분이 이 땅에 태어나신 거예요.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게 본질이죠, 본질. 성탄절의 본질. 네, 첫 번째 크리스마스에 전해주었던 기쁨의 좋은 소식의 본질, 예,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세상을 사랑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결코 인간이 죄를 범해서 하나님으로부터 분리되고 떠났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결코 인간을 포기할 수 없었던 거예요. 왜? 너무너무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래서 포기할 수 없었어요. 그래서 세상을 사랑한다는 메시지와 함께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던 거예요. 그러나 이 메시지는 과거의 사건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이천 년 전에 나는 너희를 사랑했었다가 아니라 지금도 여전히 우리를 사랑한다. 여러분, 성경의 이 말씀이 수천 년 전의 말씀 아닙니까? 그때 내가 너를 사랑했다, 사랑한다라는 말씀이 그때 사랑한다는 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고요. 지금도 여전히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동일하게 사랑하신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저와 여러분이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고백하는 이유인 거예요. 예수를 믿는 것이 힘들고 신앙생활하는 것이 힘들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예수를 믿고 고백하며 예배드리고 말씀을 사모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예배생활, 말씀생활, 기도생활하는 분명한 이유가 바로 여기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여전히 오늘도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살아계신 하나님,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 전능하신 그분, 그분이 피조물인 죄인인 저와 여러분을 사랑한다. 근데 그 사랑을 하나님이 입으로만 하신 게 아니에요. 우리는 다 뭘로만 해요? 입으로만 하잖아요. 입으로만 하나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입으로는 참 잘해요. 근데 하나님은 입으로만 사랑한 것이 아니고 실제 그 사랑을 행동에 옮기셨어요. 그게 바로 성탄절, 예수를 이 땅에 보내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성탄절은요, 그냥 성탄절이, 그러니까 성탄절 속엔 하나님의 그 메시지, 내가 너를 사랑한다라는 이 메시지가 들어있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불행하다고 느끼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뜨겁게 사랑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처지나 환경에 개의치 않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에요. 하나님은요, 잘나고 똑똑하고 유능하고 대단한 사람을 사랑하고 그저 형편없는 사람들은 에? 그냥 별 볼 일 없이 이렇게 에? 이렇게 대하시지, 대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가 연약해도 사랑하고 부족해도 사랑하고 무능해도 사랑하고 혹 우리가 쓰러지고 넘어지고 죄를 졌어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가룟 유다가 은 삼십에 예수 그리스도 선생님을 팔아넘겨요. 그런데 베드로라는 사람은 어땠어요? 베드로는 예수님을 세 번씩이나 부인하고 네, 똑같이 죄를 졌어요. 그런데 주님은요, 가룟 유다도 사랑하고 예, 베드로도 사랑해요. 문제는 가룟 유다는 뉘우치긴 했지만은 철저하게 눈물을 흘리며 회개하지 않고 돌이키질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나 베드로는 닭 우는 소리에 주님의 말씀이 기억이 나고 생각이 나고 대성통곡하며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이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여전히 가룟 유다도 그렇게 했다면 아마 하나님이 가룟 유다도 안 하네, 하나님이 쓰셨을 거예요. 예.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은요, 동일해요. 저와 여러분을 똑같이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이것이 크리스마스가, 성탄절이 우리에게 희망이 되는 이유인 줄로 믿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사랑은 그분의 본성에 기초를 두고 있는 것이지 우리의 행위에 기초를 두고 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만약에 우리의 행위에 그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의 행위에 기초를 두고 있다면요, 베드로 같은 경우 그렇게 주님이 에? 어, 최후의 만찬 하시면서 네가 닭 울기 전에 나를 세 번 부인할 것이다 라고 알려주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세 번씩이나 저주하고 부인했을 때 행위에 기초를 둔 사랑이라면은 아마 주님이 용서 안 했을 거예요. 그러나 주님의 사랑은 우리의 행위에 기초를 둔 것이 아니고 그분의 본성에 기초를 두었기 때문에 넘어지든 쓰러지든 죄를 지든 어찌했든 간에 하나님은 끝까지, 주님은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셨던 분이다. 그래서 누구든지 회개하고 돌이키기만 하면 더 큰 은혜를 주시는 분이 하나님의 사랑, 주님의 사랑이시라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 이 성탄의 계절에 다시 한 번 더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는가를 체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해요. 두 번째는요, 두 번째는 이 성탄절의 기쁨의 소, 좋은 소식이 뭔가, 천사들이 지금 전하고 있는 이 기, 이 기쁨의 좋은 소식이 뭔가, 두 번째가 뭐냐면 바로 임마누엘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임마누엘 하나님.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전혀 느끼지 못합니다. 느끼지 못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은 느끼지 못한다고 해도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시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 지금 세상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은요, 창조주 하나님이 지금 우리, 우리와 함께 하는 걸 전혀 느끼지 못해요. 느끼지 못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함께하고 계시는 거예요. 함께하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입니다. 그러니까요, 예수 믿는 성도가, 예수 믿는 성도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이 사실을 느끼지 못한다면 예수를 믿긴 믿어도 그것은 온전한 믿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정말 온전한 그리스도인이 누군가? 정말 구원받은 성도로서 정말 신실한 성도가 어떤 사람인가? 그것은 오늘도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살아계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이것을 느끼는 성도.
저는 우리 샘물의 성도들이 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느끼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게 믿음이에요. 이게 믿음이에요. 그래서 성탄절은 우리뿐만 아니라 온 인류에게 희망일 뿐만 아니라 축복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에 예수님은 임마누엘의 예수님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임마누엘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 성경에 말씀하시기를 하나님은 결코 나를 떠나거나 버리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오늘 베들레헴 들녘에 있는 목자에게 천사가 말한 좋은 소식, 그 좋은 소식이 뭐예요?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실 뿐만이 아니라 죄인인 저와 여러분들을 함께해 주신다는 거예요. 참, 이것처럼 큰 은혜와 축복이 어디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때 우리의 두려움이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더 이상 걱정으로 걱정 근심에 나날을 보낼 필요가 없습니다. 더 이상 불확실한 내일 때문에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더 이상 죽음 이후의 문제 때문에 고민하고 갈등하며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은 완벽한 구원의 은혜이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예수를 믿으면서 왜 두려워해요? 예수를 믿으면서 왜 불안해요? 예수를 믿으면서 왜 근심 걱정에 사로잡혀 있어요? 그것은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함을 믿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성탄이 뭐예요? 성탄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고 계시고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인데 창조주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온 우주 만물을 직접 말씀으로 창조하신 창조주, 전능하신 분, 지금도 살아계셔서 이 온 우주 만물을 운행하고 계신 그분, 그분이 지금 저와 여러분과 함께하고 계신다. 이것처럼 강하고 담대한 게 어디 있어요? 저도 우리 두 아들들을 아기 때 키워서 봤어요. 태어나서 그들이 이제 아장아장 걸어다니고, 지금 우리 손녀딸 아이리 보면은 그냥 엄마 아빠가 얼마나 애지중지 귀하게 키우는지 몰라요. 금이여옥이야.
근데 그 아이가 하나 두려운 게 없어요. 불, 저기, 불안한 게 없어요. 근심 걱정거리가 없어요. 그냥 항상 평안해요. 항상 평안하고 조금 부족한 것이 있으면은 울어요. 그럼 줘요. <laughs> 막 울면 배고파? <laughs> 배고파. 밥 줘, 밥 주세요. <laughs> 이래요. 그러니까 엄마 아빠가 옆에 있으니까요, 전혀 불안하지 않고 근심 걱정 염려 없고요, 늘 평안하고요, 안전해. 이게 임마누엘이라는 거예요. 살아계신 하나님, 그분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죽음이 왜 두려워? 죽음이 왜 불안해? 죽을 때가 가까운 곳이 뭐가 그렇게 두려워요? <laughs> 오늘이라도 주님 나 데려가시면. 근데 이제 불안한 게 뭐가 불안하냐면은 이제 너무 오랜 시간 병석에 누워 있는 거, 그게 제일 두려운 거죠. <laughs> 그거 말고는 두려운 거 없어요. 아, 예수 믿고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서 어, 주 안에서 주님과 함께 교제하며 어, 어, 동의하며 살다가 주님이 오라고 하시면 가는 곳이 영원한 천국, 영원한 천국 아닙니까? 영생복락. 예. 성탄의 메시지가 바로 이겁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 계신다. 그러니까 구약, 아, 신구약을 막론하고 믿음의 선진들을 가만히 보면 그 엄청난 핍박, 죽음의 위기 속에서도 그들은요 담대할 수 있었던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그러니까 에스더가 그렇게 고백한 거예요. 죽음은 죽으리라. 죽음 두렵지 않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풀무불 속에 뛰어들어가고요, 사자굴 속에 뛰어들어가고요, 그리고 사나 죽으나 나는 그리스도의 것이다. 이런 위대한 고백을 하는 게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믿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이게 성탄절이라는 거예요. 이게 성탄절. 그런데 마지막 세 번째, 도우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성탄의 메시지 세 번째가, 기쁨의 참 좋은 소식 세 번째가 뭐냐? 하나님은 우리를 도우신다는 거예요. 구원의 희망이 없는 죄인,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도우신다고 지금 성탄의, 성탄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고 우리와 함께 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도우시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내 편이 되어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분은 우리가 승리하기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요한복음 삼 장 십칠 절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을 구원하게 하려 하심이라. 구원받게 하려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천사들이 목자들에게 기쁨의 좋은 소식을 전하고 있어요. 베들레헴에 지금 아기 예수님이 탄생하셨다는 거예요. 성탄을 지금 고지하는 거예요. 근데 예, 아기 예수께서 이 땅에 탄생하신 것이 왜 기쁨의 좋은 소식인가? 그분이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이시고 임마누엘의 하나님이시고 그분이 우리를 위하시는 분이다. 우리를 도우시는 분이다. 우리의 편이시다. 그럼 얼마나 기쁨의 좋은 소식입니까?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을 두려움의 대상으로 생각합니다. 하나님을 두렵게 생각해요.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하나님을 두려움의 대상으로 믿고 생각하는 그런 성도들은 없으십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이유가 뭐예요? 바로 죄 때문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죄 지면 두려울 수밖에 없어요. 저도 그래요. 저도. 저도 막 두려움이 몰려올 때, 그때가 언제예요? 죄 지을 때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할 때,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할 때, 그때 내 속에 두려움이 막 엄습해오는 거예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죄 때문입니다. 우리를 하나님으로부터 분리시키는 것이 바로 죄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하나님이 예수님을 보내신 것은, 하나님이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것은 우리를 죽이려고, 우리를 영원히 지옥 형벌로 예? 멸망시키려고 정죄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을 용서하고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거예요. 그러니 얼마나 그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커요. 사랑하는 샘물의 성도 여러분, 이것이 바로 기쁨의 좋은 소식이라는 거예요. 좋은 소식이고 기쁨의 소식인 것입니다. 크리스마스, 성탄절이 우리에게 주는 희망의 메시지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죽이고 심판하고 멸망시키려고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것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을 살리고 구원하시고 천국으로 인도하기 위해서, 그래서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거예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아니고서는 죄사함 받을 길이 없고, 예수 그리스도 아니고서는 구원받을 수 없고, 예수 그리스도 아니고서는 지옥에서 천국으로 옮겨질 수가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고서는 마귀의 자녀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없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땅에 하나님은 성탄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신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끝까지 책임지시고 도와주시는 분, 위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이 성탄을 통해서 깨닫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세상은 성탄에 대해 완전히 무관심하고 있습니다. 교회와 그리스도인들 가운데서도 세상 사람들과 별반 다르지 않게 생각하며 그저 즐기는 절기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적지 않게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사 년 대강절을 맞이하면서 성탄 속에 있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우리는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성탄이 전하는 하나님의 메시지는 세 가지. 첫째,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과 온 인류를 너무너무 사랑하신다. 두 번째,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 임마누엘. 세 번째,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하시는 분이다. 우리를 도우시는 분이다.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소중히 여기시고 우리의 편이 되어주시고 우리를 멸망이 아닌 영생천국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성탄이 전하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가슴속 깊이 품고 기쁨과 즐거움의 성탄의 계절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